이혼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상의를 통한 협의 이혼. 두 번째, 조정 이혼. 세 번째, 재판 이혼. 끝까지 보시면 송중기 씨가 화가 나신 원인과 소름 돋는 반전의 결론까지 명확히 알 수 있으실 테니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페페티비. 거의 대부분 상의를 통한 협의 이혼으로 그냥 원만히 이혼합니다. 정 떨어졌는데 뭐 꼴 보기도 싫으니까 빨리 도장 찍자 이겁니다. 협의 이혼이 안 되면 그 다음 조정 이혼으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법인 소송 이혼 가기 전 단계로 조정 이혼은 협의보다는 좀 서로 간에 마찰이 있다는 겁니다. 잘잘못은 분명히 따져보자 이겁니다. 네가 잘못했다. 그래서 이혼하는 거다. 그걸 조정해 보는 겁니다. 근데 이 조정이혼까지는 비공개로 진행됩니다. 근데 세 번째 소송이혼으로 가게 된다면 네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재판장에서 서로 멱살 잡고 싸워보자 이겁니다. 서로 지가 잘났다고 네 불찰로 이혼하니까 돈 내놔라 뭐 이런 식인 겁니다. 만약에 연예인이 소송 이혼하면 서로의 잘못이 모두 만천하에 공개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 타격을 받게 되어 잃는 게 아주 많아집니다. 소송이혼은 잘못이 밝혀지기 전에 그냥 두 번째 단계인 조정 절차를 걸치자는 겁니다. 근데 송혜교, 송중기 커플은 두 번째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싸워서 합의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먼저 조정 신청을 했다는 건 난 지금 잘못이 없고 네가 이거 지금 요구하는 대로 합의 안 해주면 소송 이혼으로 가서 너 잘못을 한번 밝혀보자. 근데 공개하기까지는 부담스러우니 비공개인 조정선에서 하자 뭐 이런 뜻입니다. 지금 송중기 씨는 송혜교 씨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송중기 씨는 내 잘못은 없다. 근데 이혼한다면 누구 잘못이겠냐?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한번 따져보자. 이런 입장인 것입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송중기 씨가 자신의 법률 대리인에게 조정 신청에 대해 먼저 공개해달라고 했고 최대한 많은 언론에 널리 널리 퍼뜨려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 내가 먼저 신청한 조정이혼으로 이혼하는 걸 널리 알려달라. 일반적으로 잘못이 없는 쪽에서 조정이혼을 신청합니다. 난 잘못이 없다라는 걸 대중들이 알아줬으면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분노가 고스란히 전해지는 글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가 송중기 씨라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마누라가 송혜교 씨입니다. 이혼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문제 없으면 그냥 발표 안 하고 따로 사는 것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혼의 여파를 본인들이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국민 커플의 한류스타의 본인들의 영향력은 아시아권 탑입니다. 심지어 태백시에서는 송중기, 송혜교 키스 동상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송중기 씨가 신은 군화 동상까지 있습니다. 퍼포먼스만 보면 뭐 거의 대우가 순국 선열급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동상 세우는 거 아닌데 참 태백시에서도 나라 돈으로 많이 오버했네요. 국민의 혈세 이억 칠천을 들여서 공원까지 조성해놨습니다. 와, 이거 어떡할 겁니까 진짜. 다음 달에는 이 태백시에서 커플 축제까지 하기로 했는데 이거 어떡하냐고요. 여러분 여기 가실 겁니까? 제정신인 사람이 여기 가겠습니까? 아니, 이혼할 일 있습니까? 송송 커플 축제 가게? 송중기, 송혜교 동상 가서 우리 사랑 영원하게 해주세요. 이럴 겁니까? 여기에 더해 태백시는 공원 주변에 이백칠십억을 들여 관광사업을 하기로 했다네요. 참 이러면 허경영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은 거다. 뭔데 거기 이백칠십억이 들어가는데. 또 파주에 캠프 그리브스라고 태양의 후예 촬영장이 있습니다. 중국인부터 일본인들 관광 많이 오거든요. 이곳을 경기도 파주시는 인기 안보 관광지로 만들 예정이었는데 여기도 회식비 날리게 생겼네요. 참 이런 말하긴 뭐한데 송송 커플의 이혼으로 국고는 아낄 수 있게 되었네요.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이 사업을 그냥 밀어붙일지. 그렇게 된다면 송중기, 송혜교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는 국가 사업이 되겠네요. 잠깐 빠졌는데 각설하고 지금까지 송송 커플은 별거설이 나온 지 오래되었습니다. 송혜교는 반지도 안 끼고 다녔습니다. 살이 빠져서 그랬다는데 본인이 그만큼 유명하고 본인 손가락에 반지에 대중이 갖는 관심도를 생각한다면 반지를 죽여서라도 끼거나 작은 걸로 사서라도 반지를 끼고 다녔을 겁니다. 사실상 신혼집은 아무도 안 살고 집을 비워둔 지 오래되었습니다. 탑스타고 서로 간에 정말 계기가 없으면 그냥 별거하다 다시 살아보려고 노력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근데 조정 이혼을 신청했습니다. 누가? 송중기가. 그렇다면 지금부터 송중기의 입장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느끼셨습니까? 화를 눌러가며 한 글자 한 글자 쓴 저 입장문을. 여러분이 확인할 포인트는 조종 절차와 잘잘못입니다. 이 입장문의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누군가 잘못은 있지만 따져 비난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조정은 당당한 쪽에서 신청하는데 조정은 송중기 씨가 신청했습니다. 조정 이혼과 잘잘못, 그 잘잘못은 송중기 씨가 밝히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잘잘못이 있기에 협의 이혼이 아닌 조정 이혼으로 진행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상황이 어찌됐건 송중기 씨가 직접 잘잘못을 따져 비난하지 않겠다고 한 만큼 팬들은 여기까지만 알고 두 사람의 앞날에 축복을 해주는 게 스타를 위하는 길입니다. 그 잘잘못에 대해 따지고 들면 성격 차이가 무엇일까 알고 싶어 한다면 그게 루머가 되어 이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것입니다. 페페티비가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릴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중에는 송중기, 송혜교 커플과 배우 박보검 씨 관련해 루머를 만들어내는 나쁜 사람이 안 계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몰지각한 호사가들에 의해 피해받는 사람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이지 않는 폭력이자 피해자들에게 정신적 심각한 우울증을 야기하여 탈모를 야기시키고 일상적인 관심과 흥미를 상실시키고 식욕을 감퇴시키며 열등감, 절망감에 사로잡혀 자살 충동까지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피해자들이 우울증에 걸리게 된다면 인지기능 및 사고의 장애가 나타나며 자신감 결여, 장래에 대한 불안, 사회적 지위에 대한 절망감, 이유 없는 죄책감, 망상 등도 나타납니다. 페페티비는 아무 잘못 없는 피해자들이 루머에 의해 이런 피해를 겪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께 우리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께서 페페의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페페티비는 이들의 루머와 관련해 지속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문을 양산할 시 이를 비판하는 컨텐츠를 제작하여 유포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무고한 희생자가 생기지 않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무고한 희생자들을 위한 재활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한 컨텐츠도 지속적으로 생산할 것입니다. 즉시 이들에 대한 루머 양산을 멈춰주십시오. 더 이상의 루머는 피해 당사자와 팬들을 괴롭히는 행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페페티비에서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컨텐츠 생산으로 루머 없는 깨끗한 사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No matter who you are, whatever you do, don't try, make the rumor. 그리고 페페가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제 컨텐츠를 보시고 목소리가 듣기 싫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는 페페도 이미 인지하고 있는 사실로 평소 컴플렉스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 목소리를 듣고 혹시 조금이라도 기분이 상하셨을 분들께 사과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목소리가 듣기 싫은 분들을 위해 수작업으로 일일이 자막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소리를 작게 하시고 자막으로 끝까지 컨텐츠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제 목소리가 싫어지고 컨텐츠 제작을 그만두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페페는 있는 그대로의 페페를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페페를 싫어한다고 저까지도 자기 혐오를 하기 시작한다면 페페는 세상에 살아갈 이유가 없어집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습니다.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십시오. 우리는 모두 우리 모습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 주십시오. Love yourself. 페페티비.
일본 내 코로나 십구 신규 확진자가 일주일 새 두 배 가까이 늘면서 누적 확진자도 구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일본 공영방송인 엔에이치케이는 십오일 오후 네 시 반 현재 도쿄도 백이십칠 명을 포함해 일본 전역에서 이백이십 명의 코로나 십구 감염자가 추가로 확인돼 국내 감염자는 모두 팔천삼백구십삼 명으로 집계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탑승자를 더한 누적 감염자는 구천백오 명이 되면서 구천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일본 내 코로나 십구 사망자는 오늘 다섯 명이 더해져 국내 감염자 백육십칠 명, 크루즈선 탑승자 열두 명 등 모두 백칠십구 명이 됐습니다. 크루즈선 탑승자를 제외한 지역별 감염자는 도쿄도 이천사백사십육 명, 오사카부 팔백구십사 명, 가나가와현 오백팔십이 명, 지바현 오백칠 명, 사이타마현 사백오십이 명 등의 순입니다. 일본의 경우 특히 지난 칠일 긴급사태 선언 이후 상황이 급격히 악화하면서 지난 일월 십육일 첫 감염자가 보고된 이후 누적 확진자 수가 처음으로 이번 주에 한국을 넘어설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십사일까지 최근 일주일간 일본의 신규 확진자 수는 삼천칠백십오 명으로 이백칠 명인 한국의 열여덟 배가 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십오일 오후 정례브리핑에서 전국민 마스크 배포 사업과 관련해 십칠일부터 감염자가 많은 지역, 구체적으로는 도쿄부터 배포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전국 오천여만 가구에 빨아서 다시 쓸 수 있는 천 마스크 두 장씩 나눠주는 비용은 무려 사백육십육억 엔에 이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도 십오일 오전 도쿄 총리관저에서 열린 여당인 공명당의 야마구치 나쓰오 대표를 면담한 자리에서 새로운 경제 대책으로 소득 제한 없이 국민 일 인당 현금 십만 엔을 지급하자는 제안을 받은 뒤 방향성을 가지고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자가격리 중인 일본인 한국 정부로부터 구호물품 받았다 공개. 한국에서 자가격리 중인 일본인이 한국 정부로부터 구호물품을 받았다며 사진을 공개해 네티즌의 관심을 받고 있다. 한일 양국 네티즌은 댓글로 두 주만 견디면 된다. 힘내라 일본과 비교된다 등 각양각색의 반응을 보였다. 일본 국적의 트위터 이용자 A씨는 최근 라면, 김, 햇반, 쌀 등이 쌓여있는 사진을 공개했다. 그는 아침에 구호 물품을 전달했다는 전화를 받고 현관 앞을 확인하니 상상 이상으로 무겁고 커다란 상자가 있었다며 햇반 열두 개에 쌀 사 킬로그램, 라면 열여섯 개 등이었다고 말했다. 이어 지원되는 물품은 지역마다 다르다고 들었다. 우리 집에도 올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왔다면서 고맙다고 덧붙였다. A씨의 게시물은 십사일 오후 기준 천팔백 회 공유됐고 삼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다. 댓글도 다수 달렸다. 한국 네티즌은 조금만 더 힘내라 힘들겠지만 두 주만 견디면 된다 등의 댓글로 A씨를 응원했다. 일본 네티즌의 반응은 다양했다. 우선 자신도 한국에서 생활하는 자가격리자라며 일본인도 한국 정부의 구호 물품을 받을 수 있는지 묻는 댓글이 있었다. A씨는 이 네티즌에게 자신과 입국 시기가 비슷하다며 지역에 따라 배포 시기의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따로 신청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일본인도 관계없이 지원 대상이라고 생각한다고 답변했다. 이외에는 일본 정부를 비판하는 댓글이 대부분이었다. 한 네티즌은 한국에 지낼 곳이 있어서 부럽다. 안심되겠다며 일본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다른 네티즌은 대단하다. 정치의 차이라며 일본은 면마스크 이장이 전부라고 했다. 이 밖에도 이것만으로도 국민을 소중히 여기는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의 차이를 알게 됐다. 일본은 면마스크 이장조차 아직 오지 않았다. 한국 대단하다. 국민을 소중히 여기는 게 느껴진다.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걸까? 너무 심하다. 이렇게까지 한국을 부러워해본 적이 없다 등의 댓글이 달렸다.
A씨는 십사일 국민일보에 한국인과 결혼해 한국에서 생활하는 중이라며 일본에 갔다가 지난 이일 다시 입국했고 자가격리는 십육일에 끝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다행히 지난달부터 회사 차원에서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있어 집에서 무리 없이 일하고 있다고 했다. 그는 한국이 자가격리자에게 물품을 주는 건 트위터를 통해 알고 있었지만 내 몫까지 챙겨줄 줄 몰랐다. 정말 감동적이었다면서 인천공항에서 본 대응도 대단했다. 앱을 통해 자가격리자를 관리하면서 동시에 배려하는 것도 놀랍다고 말했다. 일본 정부의 코로나 십구 대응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도쿄올림픽을 위해서 이런 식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올림픽 연기가 결정된 후에도 좋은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고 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지난 일일 가구당 면 마스크를 두 장씩 배포한다고 밝힌 것에 대해서는 어이가 없다. 세금 낭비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고 비판했다. A씨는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일본인이 많은 것 같다면서 아베 총리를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고를 떠나서 지금까지 정부가 보이는 행동을 보면서 지친 사람이 많다고 말했다. 한재난지원금 논란처럼 지지율 하락 아베도 현금도 쏜다. 한국의 국회의원 선거 하루 전인 십사일 청와대와 여권이 일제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관련 긴급재난지원금 문제를 언급해 야당의 반발을 불렀다. 그런데 일본에서도 지지율이 하락한 아베 신조 내각과 자민당이 현금 지급 대상 확대를 검토하고 나서 정치적 의도를 둘러싼 논란이 일조짐이다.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자민당의 니카이 도시히로 간사장은 십사일 신종